안녕하세요. 내집마련 무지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앞두고 은행권에서는 대출 규제를 거두고 완화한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간 은행권뿐만 아니라 정부에서도 신생아 특례대출의 소득 기준을 완화해서 이번 기회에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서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가장 중요한 고민 중에 하나가 바로 대출을 어떻게 갚을 것이냐 입니다. 바로 상환 방식에 대한 고민인데요. 대출 상환 방식에 따라서 매달 갚아야 될 금액이나 전체적으로 부담해야 될 이자 금액이 그 크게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내가 어떤 상환 방식을 선택해야 되는지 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 준비해봤는데요. 예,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 눌러주지 않으시면은 제 다음 영상을 놓치실 수도 있거든요. 영상 보시면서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네, 결론부터 말하면은 저는 십 년 안에 집을 팔 거라면은 채증식 아니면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내 집 마련 과외 수강생 분들한테도 똑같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오늘은 대출 상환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출 상환 방식은 크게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바로 원금 균등 상환, 두 번째로 원리금 균등 상환, 세 번째로 채증식 상환 방식이 있는데요. 네, 먼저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매달 갚는 원금이 동일한 방식입니다. 원금을 계속 갚아 나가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원금이 줄어들겠죠. 아, 그러면은 남은 원금에 대한 이자도 시간이 갈수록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은 남은 원금에 대한 이자는 시간이 갈수록 더 줄어들고, 그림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시간이 지날수록 초반에는 내야 되는 금액이 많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내야 되는 금액이 줄어드는 그런 방식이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일억을 빌려서 삼십 년 동안 원금 균등 방식으로 갚는다고 하고 이자를 사 퍼센트로 가정을 해볼게요. 매달 원금 이십팔만 원을 고정적으로 갚게 되는 거고요. 바로 처음에는 이자가 많이 붙어서 월 상환 금액이 육십일만 원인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원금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자 부담도 같이 줄어서 마지막 회차에는 거의 원금만 남게 되는데 대략 원금인 이십칠만 원만 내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의 장점은 총 상환 금액이 작다라는 거예요. 바로 시간이 지날수록 이자가 적어지기 때문에 그렇고요. 하지만 초기에 상환 금액이 상대적으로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부담이 좀 크다는 게 단점이 되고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 대출을 받는 집에서 오래 살 거고, 그리고 내가 이 살면서 향후 소득이 줄어든다라고 예상이 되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부담이 작아지는 원금 균등 방식이 좋겠죠.
예, 두 번째는 바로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인데요. 예, 바로 제가 추천해 드린다고 말씀드린 방식인데, 이 방식은 매달 갚는 원금과 이자를 합친 금액이 일정한 방식입니다. 매월 갚는 금액 중에 초반에는 이자 비중이 높고 원금 비중이 낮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원금의 비중이 증가하는 구조입니다. 같은 조건으로 일억 원을 빌린 경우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라면 만기일까지 대략 사십팔만 원을 일정하게 갚게 되는데요. 예, 처음에는 이자가 삼십만 원, 원금이 십팔만 원 정도로 시작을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예, 이자는 줄어들고 원금 상환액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일 회차부터 마지막 차까지 월 납부 금액은 똑같이 사십칠만 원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월 납부 금액이 똑같다는 것은 뭘까요? 네, 바로 자금 계획을 세우기가 용이하다는 겁니다. 예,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 집에서 삼, 사십 년 살면서 대출을 갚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팔에서 십 년 정도 살다가 이사를 가시게 되는데요. 예, 이렇기 때문에 사실 초기 부담금이 큰 원금 균등 상환 방식보다 예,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어, 제가 조금 더 추천을 하는 방식이 되겠고요. 그렇지만 이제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단점은 원금을 나중에 갚다 보니까 이자가 조금 더 많습니다. 그래서 총 이자 총액이 높은 방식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되겠고요. 그래서 내가 십 년 안에 이사갈 계획이 있다, 아니면은 아, 나는 시간이 지날수록 소득이 늘어난다 라고 하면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예, 좋겠죠. 네, 채증식 상환 방식은 예, 초기 상환 금액이 낮고 점차 납부하는 금액이 증가하는 방식인데요. 이 방식은 내가 지금은 소득이 적지만 나중에 소득이 증가되는 것으로 예상이 된다면은 예, 유리한 방식이에요. 사실 할 수만 있으면은 채증식 방식이 좋습니다. 채증식 상환 방식은 일반 은행에서는 거의 해주지 않고 뭐 특례대출 같이 정부 지원 대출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인데요. 예, 일반 은행이 안 해주는 이, 이유가 있겠죠. 할 수 있으면은 이걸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채증식 상환 방식으로 상환을 한다면 초기에는 삼십만 원만 갚다가 마지막 회차에는 월 칠십만 원까지 상환 금액이 증가하는 구조고요. 예, 초반에는 상환 금액이 작다가 점점 상환 금액이 커지는 구조니까 음, 내가 이 집에 오래 살지 않고 뭐 십 년 이후에는 이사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냐, 아니면 내가 향후 소득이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되는, 그러니까 사회초년생이나 신혼부부 분이시라면은 이 채증식 상환 방식이 좋습니다.
예, 표로 정리하면은 예, 이렇게 되겠고요. 예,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내가 지금 월에 들어오는 돈은 충분한데 소득이 줄어드는 분들은 원금 균등 방식이 유리하고요. 안정적인 예산 관리를 원한다면은 원리금 균등 방식이 적합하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젊고 어, 정부 지원 대출을 받을 수 있다, 소득이 늘어난다 라고 하시는 분이면은 채증식 방식이 유리합니다. 근데 대체로 원리금 균등 방식이나 채증식 방식이 유리한 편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두 방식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은 대출 상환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저는 어렸을 적 보육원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돈이 많이 벌고 싶었어요. 어, 제 자식만큼은 이런 시설에 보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자수성가할 수 있는지 책을 많이 봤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부자가 되신 분들은 대부분 사업이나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부자가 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부동산 공부와 투자를 계속하고 있고요. 네, 지금은 다른 분들의 내 집 마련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몇 분이나 보실지는 모르겠는데 누군가에게는 좀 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